자유일보 <clears throat> 뉴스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리아 전환기는 한국의 골든타임. 이성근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연구위원. 지난해 십이월 시리아 알아사드 독재 정권이 오십사 년 만에 무너졌다. 알아사드 정권을 붕괴시킨 반군 세력 에이치티에스는 가도정부를 출범, 국가 안정화 정상화 작업을 모색하고 있다. 유엔 시리아 특사는 국가기관이 붕괴되지 않도록 해야 하며 가능한 한 빠른 인도자원이 지원이 필요하다며 국제사회 지원을 호소하고 있다. 이 과정에서 시리아 관련국들은 자국의 이익을 위해 활발한